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시대의 지킴이 뽀식이 이용식입니다. 아, 정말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장마철이 시작되면서 요즘 비가 정말 자주 오고 있습니다. 자주 오는 건 오지만 많이 또 내리고 있어요. 네, 일기예보를 보니까 다음 주에도 전부 그냥 우산 표시, 우산 표시 계속 월화수목금 토일이 울산 표시인데, 우산 표시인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챙겨야 할 것이 있죠. 바로 안전, 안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그것이 바로 안전입니다. 자, 비가 많이 올 때는 집에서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을 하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운전할 때도 조심조심. 감속 운전, 우리 어머님들 다 아시죠? 네. 자, 그럼 우리가 사고 없이 안전한 장마철 보내기를 바라면서 울산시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멋지게 출발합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울산시대 출발! 자, 한 주간의 울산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아주 그냥 궁금해서 내가 혼났습니다. 서울에서도 귀는, 눈은 울산을 향해 있으니까요. 왜? 울산시 홍보대사니까. 자, 전부 이럴 때는 말이죠. 궁금할 때는 우리가 궁금해하고 집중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누구겠죠? <laughs> 바로 항상 우리 곁에 있는 다은이, 울산 뉴스의 산증인 김다운 아나운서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랭킹 뉴스 김다은입니다. 울산의 소식이 궁금하신가요? 제가 꼼꼼히 챙겨봤는데요. 알기 쉽게 키워드로 정리해드릴게요. 오 위는 명예구민입니다. 배우 오윤아 씨가 울산 동구 명예구민으로 위촉됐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김종훈 동구청장은 울산 동구 출신인 배우 오윤아 씨를 만나 명예구민증을 전달했는데요. 오윤아 씨는 최근 울산 동구의 고향사랑 기부제 지정기금 사업 청년 노동자 공유주택을 알리기 위한 홍보 영상에도 함께했습니다. 계속해서 사 위는 인상입니다. 울산의 상수도 요금이 이달부터 약 십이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이에 따라 가정용은 일 세제곱미터당 칠백칠십 원에서 팔백육십 원으로 올라 사 인 가족이 월 평균 이십 톤을 사용하면 요금이 약 천팔백 원 늘어날 전망인데요. 울산시는 상수도 재정 적자를 해소하고 송수관 정비와 노후 상수도 개선을 위해서 요금을 인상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삼 위는 재탄생입니다. 울산 암각화 박물관이 동화책 방구천 암각화 이야기를 발간했습니다. 방구천 암각화 이야기는 암각화 고래의 정령과 방구천의 호랑이가 훗날 진흥왕이 되는 어린 신맥보지를 만나면서 일어나는 가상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동화책으로 재탄생한 방구천의 암각화는 전국의 박물관과 도서관에 배포돼 세계유산 등재를 응원할 계획입니다. 다음 키워드는 호응입니다. 울산시 병원 동행 서비스가 의료 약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 병원 동행 서비스는 병원까지 동행이 필요한 이용자의 집을 찾아가 이동은 물론 접수와 수납, 귀가를 돕는 사업인데요. 이 화제의 병원 동행 서비스 이용 방법과 현장 반응은 잠시 후 관계자를 만나서 자세히 들어볼게요. 이번 주 일 위는 최고입니다. 울산의 아파트 전세 가격 상승률이 비수도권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지난달 넷째 주 울산의 아파트 전세 가격이 한 주 전보다 영 점 영삼 퍼센트 오르며 비수도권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 반면 울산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지금까지 랭킹 뉴스 김다은이었습니다.
뉴스를 주민하면서 뉴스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특히 오늘 홀로 계시는 분들, 연세 드신 분들, 오늘 나오시는 이분들 잘 알아두시면 정말 생활하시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저는 자부하겠습니다. 사회적 기업 도우누리 허달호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자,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울산광역시 병원 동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돌봄 사회적 기업 대표 허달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정말 그 전화 한 통화하면 바로 병원으로 데려다 줍니까?
당일 신청은 어렵습니다.
아,
그 병원 동행 매니저도 선정해야 되고 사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이틀 전에 사전 등록하고 이용하셔야 됩니다.
음, 네네. 이틀 전에 미리 등록을, 아, 이틀 전.
예, 정, 예, 예. 정말 급할 때는 제가 직접 가기도 합니다.
네. 아, 대표님이 직접 운전을 해서 직접 갑니까?
예, 지금 뭐 이 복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병원 동행 매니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병원 동행 매니저도 직접 하시고 여기에 대표도 직접 하시고 이제 발로 몸으로 뛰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어허, 정말 멋진 일을 하고 계시는데, 자, 어떤 분들이 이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까?
예, 울산 시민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혼자 사시거나 가족이 환자를 돌볼 수 없는 경우에는 울산시의 지원을 받아서 한 시간당 칠백오십 원에서 삼천 원만 부담하시면 병원 동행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시간당 칠백오십 원이나 삼천 원?
예, 예.
그 가격 차이가 왜 나기, 나는?
아, 소득 수준에 따라서 가격이 정해지는 거고요.
아,
이 비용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너무 서비스를 남발할까 봐 정부에서 정한 기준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의료보험 이게 너무나 또 잘 돼 있다 그러니까 나는 세상에 그런 분은 처음 봤어. 일 년에 삼백육십오 회 병원을 이용하는 분들이 진료를 하는 분들 또 계신가 봐요. 오, 이거 참 정말 멋진 일을 하고 계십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정말 이 아이디어 내신 분 상을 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야기만 들어서는 뭔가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동행 서비스. 그 현장 영상으로 보시죠. 아, 지금 이분은 신청하신 분이에요?
아버님, 자, 차에 들어갑니다.
어휴. 아, 병원에 왔어요, 지금. 대표님이시죠?
예.
어.
어, 앞선 장면은 이제 병원에서 환자분을 모시고 울산대학교 병원에 갔다가 지금 다시 병원에 모셔다 드리는 장면입니다.
음. 음. 아, 다른 병원에 있다가? 예, 예.
상세 내역이고요. 요거.
네, 혹시 뭐 그, 그, 저기 그 기록해 오신 건 이게.
아버님, 저희 가보게, 가볼게요. 팔월 이십삼일 날 뵙겠습니다. 네. 그때까지 잘 계시고. 예. 예, 수고하십시오.
아. 지금 저 상황이, 저 상황이 그, 아, 환자께서 계시던 병원에서 다시 대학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으시고 다시 병원, 입원해 있는 병원으로 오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주의사항이나 의사 전달사항을 예, 예, 재활병원에 계신 간호사님한테 설명을 드리고 인수인계하는 장면입니다.
그 서류를 전달해 준 거죠. 야, 직접 대표님이 에, 매니저가 됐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아프면 우리 어머님들도 마찬가지 일일구를 많이 떠오르죠. 급하니까. 근데 일일구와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예, 일일구는 응급, 응급 상황 시 응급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이고요.
그렇죠.
저희 병원 동행 서비스는 정기적인 진료가 필요하신 분이거나 만성 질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입니다.
음, 음, 뭐 투석, 신장 투석 뭐 이런 그 환자들 정기적으로 이제 꼭 가야 되니까, 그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미리 신청을 다 등록을 해놨겠죠.
예, 그렇습니다.
음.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도 그렇고 특히 관절이 아프신 어머니들 병원 가는 길이 천리길 만리길이에요.
예.
어, 가다 보면 횡단보도 같은데 신호등에 이렇게 기대서 팔 이렇게 대고서 아휴, 아휴, 뭐 이렇게 병원 가는 길이 지금 너무 힘든 거예요. 우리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그분들이 도움을 받게 되면 반응이 어떻습니까?
이 병원 동행 서비스라는 걸 소문으로, 소문으로만 들었었는데 울산에서 이렇게 실시되는 것을 보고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시고 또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의 이웃들도 이 서비스가 널리 알려져서 이용하면 좋겠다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음. 네. 오호. 야, 참 오늘 정말 잘 나오셨습니다, 진짜. 그럼 지금까지 몇 분이나 병원을 데려다 주셨어요?
어, 올해 일월부터 유월 말까지 이백여 회 차례 병원 동행 서비스를 실시했습니다.
육 개월 동안 이백여 분.
예, 예. 예, 예.
몰라서 신청 못하신 분도 없지 않아 계셔.
예, 그래서 실제로는 사월부터 본격적으로 이용하신 분이 이백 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야, 사월부터 유월 이저, 그러니까 두 달 조금 지났는데 이백여 분. 음. 그 병원 동행 매니저는 몇 분이나 수고하고 계세요, 지금?
지금 현재 저를 포함해서 열 분이 근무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매니저가 더 많아지겠는데요. 왜냐하면 오늘 방송 나가고 이 소식을 아는, 이 정보를 아는 분들 또 이제 자녀들한테 부탁을 해갖고 이걸 다, 다 등록을 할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야, 자, 그 중에서도 잊지 못할 기억에 남는 사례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그 울주군 언양에 사시는 어머니신데 이십 회 정도를 울산 대학병원까지 항암 치료를 모신 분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분이 마지막 날, 아, 저에게 자식들한테 부담을 안 주게 해주어서 너무 고맙다.
이십.
그 아프시면서도 자식들에 대한 생각을 하시는 거 보고 참 감명 깊게 생각했습니다.
아, 항암 치료 마지막 날 하시는 그 마, 치료를 하는 거죠.
예.
항암 치료를 마지막 날에, 아유,
예, 예.
그때 느낌이 어땠습니까?
아, 이 병원 동행 서비스를 울산에 도입한 걸 참 잘했다.
어.
아, 저희 어머님도 연로하신데 이 어르신들에 대한 좀 각별한 생각이 생겼고요.
아,
또 어르신들 모시고 다니면서 생각 드는 거는 부모님이 본인 아픈 것보다 자식 걱정을 더 하신다는 거에 대해서 어, 깊이 이, 감동을 받았습니다.
음. 내가 이렇게 아픈 거 절대 자식한테는 얘기하지 마세요. 이게 어머니 아버지의 심정이에요. 역시 울산은 시민들의 그 작은 고충도 허투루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병원 동행 서비스. 이걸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본인이 거주하시는 행정복지센터에 가셔서 사회복지사한테 상담을 하시고 신청을 하시면 병원 동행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머니, 전화를 걸어갖고 연로하신 우리 할머니 할아버님들이 전화를 걸어갖고 여보세요, 난데 아이고 어떡하는 거야. 이게 통화, 이 통화가 소통이 잘 안 되면 스트레스만 쌓여요. 그럼 몸이 더 아픈 거예요, 갑자기. 그러니까 아예 동네에 있는 어디를 찾아가요?
행정복지센터로 가시면 됩니다.
행정복지센터. 거기를 찾아가시면 누가 있어요?
사회복지사가 계십니다.
거기 사회복지사가 계신 그분하고 앉아서 편안하게 의논을 하시면 모든 비밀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게 가장 편한 방법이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이야, 정말 앞으로도 시민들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따뜻한 사업이 계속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저 죄송하지만 손 한번 이렇게 잡, 잡아보겠습니다. 역시 손이 따뜻합니다. 네, 저 우리 대표님 저 손에 모든 어르신들도 따뜻한 마음, 그 마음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